니하오 추추. 니하오 추추. 중국말로 안녕첫차가 니하오 추추라는데? 안녕첫차라고요. 중국 사람들한테 사기쳤던데 본인이. 어디 있어요? 중국말로 해줘? 안녕하십니까, 안녕첫차 이승호 대표입니다. 오늘은 나 죽겠네 지금. 미치겠다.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중국 분들이시니까 제가 말하면 이해할 수 있어요? 어느 정도는요?
천천히 말하세요. 천천히 말해주세요.
아, 천천히 말해주면 이해할 수 있다고요? 천천히 얘기해볼게요. 요거를 샀어요 일단. 맞죠? 이 차를 사왔잖아요. 이해했어요? 이해 못하면 아니라고 해야죠. 맞으면 맞다 이렇게 해줘요.
中间有任何一句不理解都不行，因为他要跟你
啊，没事。
어, 어떤 광고를 보고 갔어요?
就是买这个车之前，你是通过什么途径知道？
제 여자친구, 네, 네,
여자친구가 알아봐 준 거예요.
네，
응. 무슨 차가 얼마라고 했어요?
就是那 个
년 도, 도,
처음에 이 차 사기 전에 보고 간 차 몇 년식에 얼마라고 했어요?
就是십오 년
에이 세븐
에이 세븐, 아, 이천칠백오,
그
이천칠백만 원?
이천칠백오 만,
칠백오십만 원.
이천칠백오십만 원 했어요. 갔는데 왜 안 샀어요?
안 사는 이유는 그분은 말했는데 그 차는 사면 이 년 동안 천이백만 그 tax.
어. 세금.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싼,
그래갖고 요거를 샀다 이 얘기예요?
네.
바꿔주겠다, 안 된다. 근데 거기서 중국말로 어떻게 했냐? 신기하네. 그 딜러 중국말 할 줄 아는 사람이 나왔어요?
那个那个里面有会中文的人吗？
네, 네, 정말 조금 알아요.
중국말 해요? 딜러가? 딜러 전화번호 좀 주세요. 안녕첫차가 중국어로 뭐예요?
你好，出车
니하오 추추. 오케이 오케이. 니하오 추추. 니하오 추추. 니하오. 안녕첫차. 중국말로 안녕첫차가 니하오 추추라는데? 안녕첫차라고요. 중국 사람들한테 사기쳤던데 본인이. 어디 있어요? 중국말로 해줘? 딜러방 어디 있어요? 인천 어디? 가? 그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에이 세븐 환불할 거예요? 어떻게 이거 뭐, 뭐 필요해?
계좌번호랑 그 금액 한 번만 알려주세요.
매도용 인감 없으니까 본인 사망 사실 확인서 떼어서 줄게요. 그러면은 여기로 보내면 끝나지? 얼굴도 봐야 보고 싶은데? 왜 죄송해? 사기 쳐놓고. 그거 상사 없어져야 될 것 같은데? 왜 그래 진짜. 거기 그 대표랑 내가 어젠가 그젠가 통화했는데 홍 같은 데야? 그러니까 홍랑 같은 데냐고.
같은 데는 아니에요.
지금 처리해. 자, 이치에 또 만나. 너네 없애버릴 거야. 이거 구입을 어떻게 했어요? 현금 얼마, 뭐 카드 얼마?
저 카드로 육백만 결제하고 그 다른 것은 다 현금으로.
카드는 이백만 원. 계좌 이체했을 거 아니에요, 그쵸?
现金是当时是交了多少钱？
算一下，
이게 뭐 거의 글로벌 환불.
천칠백사십.
카드 육백, 캐시 천칠백사십?
아, 네,
그러면 이천삼백사십.
아, 네.
오케이. 계좌번호 보내줘요.
계좌번호 그 이 친구 아니거든요. 친구 계좌번호거든요.
이게 명의가 누군데 이거? 자, 이분 계좌번호.
이거, 이거,
아니 그게 아니라 돈을 보내라는 게 아니라 본인
아,
한 달만 이거, 이거 오백.
돈 받을, 환불받을 계좌.
그 여러 가지 한국
본인 계좌 없어요?
이거 맞아?
네네.
네. 요거 딜러한테 보내줘. 카피 메시지로 보내줘. 방금 그 딜러한테.
외국인이라고요. 계좌번호 지금 사십만 원.
한도라고?
이분은 지금 현금은 받아요.
계좌로 받아야 돼.
그리고 다른 친구
본인 계좌만 돼요.
지금
지금 통화하세요.
아, 통화해 바꿔줘. 은행에 가면 되잖아.
은행 가면 매일 배만 많이.
저 바꿔주세요. 자, 상황 설명 해드릴게요. 지금 이제 환불을 하기로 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카드 육백만 원 긁고 현금으로 천칠백사십만 원을 줬대요. 그럼 이천삼백사십만 원을 받아야 되잖아, 우리가. 그쵸?
네네네.
근데 계좌이체가 안 된대요.
아,
근데 이게 명의자분 걸로 돈이 들어가야 된단 말이죠. 근데 이체 한도가 사십만 원밖에 안 되고 은행 가서 하루에 백만 원밖에 안 된대요.
그러면은 이거 걔네들한테 현금으로 못 받나요?
못 받아요.
저희는 현금을 줬는데?
현금으로 줬어요?
네, 저희 오만 원짜리 그냥 다
아, 현금으로 줬어요? 내가 통화해볼게요. 네, 개인폰으로 전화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 안녕첫차인데요. 손님이 그때 카드 육백 긁고 아, 계좌이체 했나 보다. 그러면 이게 근데 손님이 그때 현금 따발 줬죠? 근데 이게 이분이 계좌가 없어. 그러니까는 돈을 여자친구 걸로 넣어줘요. 이천삼백사십만 원.
네, 알겠습니다.
얼마나 걸려요?
지금 얘기하고 바로 전화할게요.
네. 일단 여자친구 계좌번호 받아봐요. 아, 오래 걸렸습니다. 네 시간. 돈 일단 들어왔죠? 나머지 이 차 가면 줄 거예요. 지금 오백 얼마 받았잖아요. 우리 오백이십만 원 받았잖아요.
就是钱全收到之后就把这个钥匙交出来。
네. 차 이제 도착하면 나머지 받을 거예요. 한참 걸려 또. 끝난 거예요 이제. 한 번 끝났고. 힘드네 이게 대화가 안 되니까. 엄청 고생했잖아요 서로. 그쵸? 소감 한 말씀만 해주세요. 중국말로. 느낀 점. 음. 진지하게. 소감. 이거 사기당했잖아요 지금. 해결이 됐잖아. 그거 소감만. 아니에요. 그냥 나가서 계세요. 제가 할게요. 너무 많은 걸 말한 것 같아. 이게 느낀 점을 얘기하니까는 니하오 이러셔가지고 소감은 됐고, 아 그냥 피해당한 거 도와드렸으니까 그냥 그걸로 만족하고 말아야겠습니다. 니하오 이러셔가지고 그런 촬영이 아닌데 외국분이랑 문화가 틀릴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 욕하지 마시고 이해해 주십시오. 이것도 환불 끝났고요. 너무 몰아서 하니까 힘이 드네요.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어, 너무 지칩니다. 자, 중고차의 신하손이 중고차 환불 치트키! 지금까지 허위매물 때려잡는 중고차 유튜버 안녕첫차 이승원 대표였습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차량 구입하실 때, 판매하실 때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중시!